안녕하십니까? 유가네 사람들 코너를 진행하는 단국대학교 유영식 교수입니다. 오늘은 서울 광화문에 소재한 갤러리 자인제노 초대전을 개최하고 있는 탐진공파 일가님이죠. 경남 창녕 한터에서 작품활동을 하고 있는 유진수 작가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초대전의 주제이죠. 한터아리랑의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고요. 일가 작가님을 모시고 작품 세계에 대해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작가 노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태극의 형상을 중심으로 우리 전통문화의 본질과 정신적 근원에 관한 깊이 있는 주제들을 화폭에 담아왔다면, 이번 전시에서는 나무 상자 안에 차곡차곡 채워넣은 엽전과 지폐다발을 표현한 작품 30여 점을 선보입니다. 화면에 풀어낸 작품은 그리운 유년 시절 목옥상을 하던 아버지로부터 비롯된다고 작가 선생님은 적고 있습니다. 7살 어린 시절 시골 장날이 되면 가족들이 둘러앉아 소달구지에 쌀가마니를 가득 싣고 가신 아버지를 기다렸다. 저녁 무렵 장에서 돌아오신 아버지는 허리춤에 찬 먹빛 전대에서 1,000원권 다발을 꺼내 나눠주시며 100장이 맞는지 세어보라고 하신다. 고사리 손으로 돈을 세던 느낌은 콩콩 가슴 뛰는 흥분과 함께 다른 어떤 놀이보다 재미가 있었다. 그날 이후로 학교에서 돌아오면 골방에 앉아 헌책과 다 쓴 공책을 오려 돈다발을 만들어 쌓아놓고 세는 놀이를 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엽전 꾸러미는 오래된 고서를 한 장 한 장 일일이 물감을 입히고 손으로 잘라 오려서 묶고 다시 화면에 배열하여 금분과 먹과 주묵을 사용한다. 빈 마음으로 나를 바라볼 때 비로소 옛 어린 시절 나의 가슴을 움직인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유가네 사람들을 진행하는 단국대학교 유영식 교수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1번지 광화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일가님께서 개인전을 개최하고 있는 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한터아리랑이라고 하는 주제로 개인전을 개최하고 있는 유진수 일가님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전시회가 언제에서부터 언제까지 계속되나요?
7월 1일부터요. 7월 10일까지 예, 전시 기간입니다.
금요일 날 이 전시회가 개최되고 있는데, 이 전시회 개최를 통해서 방문객들이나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가요?
제가 이번에 풀어낸 작품의 주제가 유년에 대한 기억이에요.
네.
유년에 대한 기억을 화폭에 풀어냈는데 그 기억을 통해서 다시 과거를 되돌아보고 또 현재와 어떤 교감이 되어서 좀 더 따뜻해지고 행복한 세상이 되었으면 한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유년의 추억. 당연히 이것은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건데요. 이것은 조상숭배와 자녀들의 한 사랑까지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즉 기계유씨에서 이야기하는 백세일실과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개인적인 한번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모든 사물들이나 관계가 형성되어 있죠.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이제 작품 활동하시면서 혼자서도 기계유씨 시조묘가 있는 그 부운제 재실까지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거기에서 부자, 부운제, 이 첫자, 부자를 보고 아, 내가 추구하는 작품 세계와 일맥상통한다, 뭐 이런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죠. 제가 풀어낸 작품이 그 목옥상을 하던 아버지로부터 비롯되는데요. 제가 7살 때 아버지께서 시골 장날 5일장이 되면 소달우지에 쌀 가마니를 가득 싣고 장에 가시거든요.
네. 네.
저녁이 되어서 아버지께서 이제 장에서 돌아오시면 그 먹빛 전대라 그러잖아요.
네, 네.
허리춤에 찬 그 전대에서 1,000원권 다발을 꺼내주시면서 100장이 맞는지 세어보라고 하시거든요.
네. 네.
그때는 이제 그 5,000원권, 10,000원권이 발행되기 전이라 그 1,000원짜리를 보면 아주 귀하게 느꼈어요.
네.
그 당시에는. 그래서 세어보라고 했는데 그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릴 때 소꿉놀이 삼아서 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다 쓴 공책이나 헌책을 오려서 돈다발을 만들어서 이렇게 막 재워놓고 학교 갔다 오면 세기도 하고 그런 그 유년의 기억을 이번에 화폭에 풀어낸 겁니다.
그럼 그 유년의 추억. 저 같은 경우에는 화폐 대신에 보물딱지를 이렇게 오려가지고 100장을 묶어서 세고 뭐 이런 기억이 있었는데, 실제 돈으로 그 경험을 한 그런 유년의 추억이네요.
네.
대리만족을 하셨군요. <laughs> 부자가 되는.
<laughs>
그러면 그 100장을 세면서 어떠한 감정을 가지셨나요? 100이라는 숫자는 아주 특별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고사리 손으로 그 돈 뭉치가 막 이렇게 셀 때 흘러내렸어요.
네. 네.
그러면서 어떤 막 희열감 있잖아요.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 강렬한 인상이 이제 작업으로 끌어낸 거죠.
그러면 지금 주로 작품 활동을 하는 곳은 경남 창녕 우포늪 근처.
창녕 우포늪 대대마을인데 그 대대의 순 우리말이 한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지명을 사용합니다. 전시 주제에.
네.
그 한터 아리랑이라고 하는 또 아리랑은 삼태극 있잖아요.
네, 네.
그 공부를 해보니까 그 삼태극이랑 아리랑이랑 상통하는 면이 많아요.
삼태극이요. 네. 네.
그래서 타이틀을 한터 아리랑이라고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이 책자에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한터아리랑 유진수 월간 미술세계 기획 유진수 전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태어난 이 한 지명의 한이라는 그와 태극의 태와 뜻이 또 상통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이 사진에 보면은 엽전꾸러미 비슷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돈다발도 나와 있고, 아주 굉장히 현실적으로 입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 어린 고사리 손으로 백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발을 묶으면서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것을 아마 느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태극기는 제가 어릴 때 덮고 자던 어릴 때 이불천을 제가 간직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그걸 이불천을 이용해서 또 태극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야, 대단하시군요. 정말 애국자시군요. 이런 것을 주제로 해가지고 해외에 전시를 하면 요즘에 K컬처라든지 뮤직비디오라든지 이런 데 조명을 받아도 좋을 듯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쪽 한터, 지금 우포늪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우포늪 하면은 그죠? 람사르 협약에서도 그 우포늪의 그 볼거리가 뭐가 있나요?
네. 우포늪 그 원시늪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다는 데 대한 특징이 있고요.
네.
저는 우포늪이 늘 봐도 새롭거든요.
네.
늘 설레고 그 유년 시절에 우포늪에 거의 이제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요. 그 자전거도 배우고 거기서 어릴 때 넘어지면서 그런 기억이 많습니다.
네.
수영도 하고 우포늪에서.
예.
지금은 이제 그 람사르 협약이 되면서 거기에 이제 수영을 하거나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제가 유년 시절에는 마음껏 들어가서 또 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기회가 되면 우리 탐진공파 파조묘소에도 들를 겸 우포늪도 여러분들이 한번 방문할, 한터에서 작품 활동을 하신 유진수 작가 일가님도 한번 만나뵐 겸해서 창녕으로 여러분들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유씨 채널 좋아요 한번 하시죠.
유씨 채널 좋아요.
좋아요. 창녕 우포로 오세요. 한번 하시죠. 창녕 우포로 오세요.
창녕 우포로 오세요.
감사합니다.